아멘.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창세기 일 장에서 이십팔 장 말씀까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모세 오경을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우리가 요약을 합니다. 음, 창세기에는 창조와 동행, 그 다음에 출애굽기는 구원과 동행, 그리고 레위기는 거룩과 동행, 그리고 민수기는 훈련과 동행, 그 다음에 신명기는 말씀과 동행. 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창조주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임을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예. 왜 그러면 창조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정말 복이냐? 물론 창조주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하고 동행한다는 것은 우리의, 우리를 존재케 하시는 분과 함께 한다는 것이니까 그래서 의미가 있는데, 그 하나님은 창조하신 그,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창조하신 것과 음, 그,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획, 즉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 분이 계획하신 것이 있어요. 그러면 이 계획한 것과 하나님하고는 어떻게 되냐면 동일하요. 동일한 분이셔요. 이 동일하고, 동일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어떤 계획을 세우는데 계획을 세워놓고 우리가 실천할 때 계획과 우리 사이에 이렇게 안 맞아요, 아구가. 그러니까 뭐를 하려고 하는데 능력이 안 맞는다든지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 내 마음이 바뀐다든지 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계획하시면 이 계획하신 것과 하나님 사이는 동일해요. 그러니까 뭐 첨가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이 아주 고스란히 거기에 그냥 묻어져 남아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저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무엇으로 한마디로 그 요약하면 말할 수 있느냐면 조화입니다. 어, 진화되면 조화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예, <clears throat> 만약에 아주 조그만 아메바가 이 땅에 떨어져 가지고 그것이 진화했다. 그러면 이 땅에 아메바가 필요한가요? 안 하는가요? 예? 필요하죠. 그렇죠? 그러면 내가 진화한다는 것은 나와 같은 존재는 필요치 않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진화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조화를 이루는 것을 보면 이건 진화가 아니에요. 그러면 낮은 것은 존재할 수가 없어야 돼요. 더 좋은 것만 존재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런 것은 조화를 보면 알아요. 예, 땅이 있으면 하늘이 있고요. 물이 있으면은 그다음에 묻이 있고요. 그리고 예, 땅에서 사는 동물들이 있으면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 조류들이 있고요. 물고기, 물에서 사는 고기가 있고요. 땅에서 사는 것도 있고요. 그렇죠? 이게 다 조화예요. 조화. 땅속에서 살아가는 것도 있고요. 그렇죠? 숲속에서 살아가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다 다르단 말이에요. 꽃이 피기도 하고 꽃이 안 피는 것도 있고 열매가 있는 나무도 있고요. 이게 다 달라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다 조화를 이루어요. 우리가 이산화탄소를 내뱉으면 어, 이 <clears throat> 나무들은 어떻게 해요? 산소를 우리에게 공급하고요. 이런 것들이 다 조화를 이루는데 만일 이게 우연히 그렇게 됐다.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조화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냥, 에, 그냥 우연히 생겼다 그러면 조화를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세상은 다 어떻게 해요? 조화를 이룹니다. 그런 것을 보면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분명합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 창조하셨을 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창조를 하실 때 일 장 그, 어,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를 보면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을 닮은 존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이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하나님하고 원수가 돼요. 에, 그런데 이렇게 한번 원수가 되는 것, 에, 그것도 이렇게 이제 뭐랄까 회복시키는 것, 이것도 이렇게 쉽지가 않은데, 우리가 지금 어, 아브라함 아니 아담 보지요. 그 다음에 에, 누구죠? 가인 보지요. 그렇죠? 에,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렇게 내려와서 음, 그 라멕 보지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뭐냐면은 노아의 홍수 보지요. 그 다음에 바벨탑 사건이 있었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을 부르고 이삭을 보고 야곱을 보고, 지금 중요한 이렇게 쭉 흐르는 이 과정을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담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해요. 범죄하고, 그 다음에 그 아들, 아들 가인이 아벨을 죽여요. 그러면 한번 우리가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우리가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누군가가 반복적으로 잘못하라 하는 일이 참 힘듭니다. 그러니까 어쩌다 한번 우리가 실수를 잘못할 수 있는데 그것이 반복적으로 잘못한다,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 알아요. 그런데 아담이 범죄하더니 음, 그 다음에 가인과 아벨 살인 사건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문명이 발전하니까 더 타락하고요. 사람을 죽이고요. 일부 일처제가 아니라 일부 다처제로 바뀌고요. 그러더니 얼마 가지 않아서 온 사람들이 다 항상 계획하는 것이 악하다는 거예요. 어, 그런 상태에 계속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을 겨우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울까 싶으면 또 망가지고, 또 한 사람을 세운가 싶으면 또 한 사람이 망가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인류를 구원하시는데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부르잖아요. 아브라함을 불러서 아브라함을 열심히 그를 찾아가서 아브라함 되게 하셨어요. 처음에는 기근이 있다고 애굽으로 내려가고, 그렇죠? 그 다음에 조카한테 모든 것을 양보하는가 싶더니만 어, 하나님의 약속하신 아들을 기다리지 못하고 종을 또 이렇게 양자로 삼으려고 하고 또 하라의, 하가 사라의 말을 듣고 이스마엘을 낳고 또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는데 이스마엘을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어, 그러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 주자고, 주시겠다고 하시니까 내 이스마엘이나 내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내 아들이 되면 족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아니, 그것까지는 좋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으로부터 내년이 되면 약속의 아들이 태어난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내를 어떻게 해요? 누이라고 속여가지고 내년이 되면 곧 이제 아들, 약속의 아들이 태어나야 되는데 그 아내마저도 지키지 못하고 아비멜렉에게 지금 빼앗길 판이에요. 그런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아들을 주시고 이스마엘을 쫓아내게 하시고 그래서 겨우 이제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깨달아 알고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일을 하게 되지요. 번제를 드리고 이삭을 결혼시키는 일까지는 아주 잘해요. 그런데 또 후처를 취해서 어떻게 해요? 자식들을 낳고. 그러니까 아브라함 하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는 일이 그렇게 힘든 과정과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세워놨어요. 그러면 그렇게 세워놨으면 그의 아들 이삭은 좀 달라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삭이 다르느냐? 아니요, 다르지 않아요. 이삭도 어떻게 해요? 아버지처럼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이삭에게 그 아들을 주려는 쌍둥이 아들 주잖아요. 에서와 야곱. 이들이 뱃속에서부터 싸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이 가정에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 약속하신 하나님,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에 이 가족의 한 사람도 제대로 이해하고 함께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보세요. 아브라함을 그렇게 훈련을 시켜서 이삭이 탄생했다면, 그 가정에서 탄생했다면 이삭은 좀 아브라함보다는 좀 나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이삭도 아브라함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던 아브라함을 불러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그, 그, 그런 어려움을 겪은 거와 똑같이 또 누구에게도 하시느냐면 이삭에게도 하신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사람을 세워놓으면 또 한 사람을 세워야 되고, 한 사람을 세워놓으면 또 한 사람을 세워야 하고, 이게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세웠다? 그러면 아브라함에게서 태어난 이삭은 좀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니까 좀 에, 믿음의 가정에서 믿음으로 자라는 아들답게 이렇게 사람답게 쫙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또 누구를 세우는 일을 하나님이 힘쓰시냐면 이삭을 이삭되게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답게 세우는 일을 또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삭은 아브라함이야 이삭을 드리는 그런 온전한 순종을 했다고 해봐요. 그러면 이삭은 그런 순종이 뭐 하나 제대로 된 게 없어요. 순종이 제대로 된 게 없어요. 하나님 앞에 뭐 드린 게 제대로 없다고요. 뭐 내놓은 게 있어요, 이삭이? 우물 파서 그의 농사에서 백배를 얻었다? 아니, 그건 하나님이 주신 복이고, 그죠? 저기 에서를 내쫓은 것도 아니고, 그죠? 그러니까 어, 이삭이 뭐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게 없어요. 어, 눈이 어두워서 안 보여서 야곱을 축복했는데 그건 온전히 축복했다고 말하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나중에 에서가 사냥하여서 고기를 저기 사냥한 고기를 가져와서 대, 저, 대접하려고 했더니 이, 이삭이 어떻게 해요? 깜짝 놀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모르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은 뭐 하나님 앞에 제대로 드렸다고 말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에서와 야곱 둘이 싸워. 그리고 동생인 야곱이 어떻게 해요? 형을 피해서 도망가요. 이게 도망가는 데까지 이십팔 장까지가 우리가 오늘 한 거 아니에요. 아, 하나님께서 노아라고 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어, 다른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떠나서 항상 계획하신 것이 악한 그때에 은혜를 주셔서 방주를 예비하게 하시고 정말로 세상을 다 망할 때 구원을 얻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입었고 그가 또 하나님의 말씀에 다 준행해서 승리를 얻었다고 해요. 그런데 승리를 얻어놓고 어떻게 해요? 포도주를 먹고 막 벌거벗고 누워서 아들을 저주하는 일이 또 생겨요.
그리고 이 아들들이 흩어져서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온 세상을 멸하신 것을 그 교훈으로 삼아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자 그래야 되잖아요, 후손들이. 근데 얼마 가지 않아서 어떻게 해요? 바벨탑 쌓는 거예요. 바벨탑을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내고 막 그 탑을 꼭대기까지 세워서 우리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자 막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대항하는데, 하나님을 대항한다는 사실을 어떻게 아느냐면 하나님께서 와서 말을 해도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래서 이 공사를 어떻게 해요? 멈출 방법이 없다는 거야. 설득해서는 멈출 방법이 없어서 하나님이 특별한 그런 어떤 조치를 취하셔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셔서 그 바벨탑을 못 쌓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를 그렇게 가족을 그렇게 하나님이 구원해 내셨는데 그 후손들은 금방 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하고 대항하려고 하는 그 교만한 마음을 품는 거예요. 그, 그런 하나님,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다시 품으니까 아, 아담을 품으시고 그 다음에 가인 또 아벨 품으시고 셋도 품으시고 에녹을 하나님이 품으시고 노아를 품으시고 노아의 세 아들을 품으시고 그 다음에 그렇게 바벨탑을 쌓는 모든 사람을 또 하나님이 품으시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는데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아브라함을 품고 겨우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되게 만들어 놨는데 그 아들 이삭은 또 어떻게 해요? 똑같아요. 이삭을 조금 뭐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웠는지 모르겠어요. 그랬는데 다시 야곱을 또 그렇게 세워야 되죠. 야곱을 세우려고 했는데 야곱 뭐, 뭐, 뭐 세운 것 같았는데 막 또 아들들이 어떻게 해요? 시기와 질투로 서로 싸우고 막 팔고 막 그래서 고통을 겪고 아 이런 삶이 계속되는데 이 와중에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다시 찾아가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줘서 끌어안고 그를 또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고 또 한 사람 찾아가서 또 그렇게 하고 그런 일들을 반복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일을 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다 그랬어요. 우리는 어떤 일을 추진해 나아갈 때 능력이 없어서 그러기도 하지만 할 힘은 있는데 마음이 변해서도 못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느냐 그러면 이런 마음이 한 번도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창조하셨을 때 보시기에 힘이 좋았다라고 하셨어요.
심히 좋았더라. 그러니까 어 뭐냐면은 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는 이 땅을 하나님이 창조하셔서 심히 아름다운 땅으로 만드셨다고요. 그러면 이 이렇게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인간이 범죄해서 죄를 지어서 이게 그, 그 창조 때로 말하면 <clears throat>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는 것처럼 <clears throat> 인간이 그런 존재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인간에게 에, 그 빛이 있으라 해서 빛이 있었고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을 나누게 하시고 묻이 드러나게 하시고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물고기와 새를 만드시고 뭐 육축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그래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셨잖아요. 그거와 똑같이 인간이 타락해서 어둠에 처해 있고 혼란한 상태에 있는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창조하셨을 때의 그 어떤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해요? 다시 회복시켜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자로 세우는 이 일을 수도 없이 우리가 헤아릴 수도 없는 그 엄청난 그 반복되는 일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창조 때의 그 마음 그대로를 가지고 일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의 계획을 세우셨어요. 이 세우신 계획을 아 뭐냐면 음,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그 일들을 계속해서 성취해가고 이루어가시는 하나님. 이, 이, 이 놀라우신 분이 우리를 지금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들은 뭐 아브라함이라든지 뭐 노아라든지 그리고 이삭이라든지 야곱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계속 실수하고 실패하고 그러는 것처럼 우리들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한 번도 그 마음이 변함이 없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빛이 있으라 해서 어둠을 다 어둠을 어둠과 빛을 이렇게 나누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 안에 그러한 창조의 그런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또 새롭게 하고 다듬으셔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자들로 우리를 세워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 속에 개입하셔서 우리를 지금도 그렇게 세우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으로부터 한량없는 어떻게 해요? 은혜를 입고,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세워지고, 그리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지금 우리들에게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깨달아 아시고 하나님 안에서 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름답게 인생을 세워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이 찬양 한 번 더 부르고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오백사십 장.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